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양영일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집 옆에 장마만 오면 자꾸 이 산탁에서 물이 쓸어내려서 우리 집은 하나도 해가 없는데 이 밑에 집으로 그 물이 흙탕물이 뭐 싹 쓸어 들어가거든. 그래서 제기가 돼가지고 얼마 전에 공사를 했거든. 근데 이 공사할 때 가만 이거 수도 이거 관이 있잖소. 물 빠져나가는 관.
수로관, 예, 수로관. 예.
수로관. 그 수로관을 어디다 넣을 것인가 하다가 우리 집 쪽으로 내야 되겠대. 우리 땅을 좀 침범해야 된대. 이 수로관 이거 넣는 거. 나는 단순하게 생각했거든. 지금 가만 생각해보면 우리 집 쪽으로 안 내고 저쪽 집 쪽으로 얼마든지 낼 수 있는데 그걸 내달라고 제기한 사람이 자기 땅은 못 내놓겠다고 계속 그러다 나니까 이게 땅이 무서운 거예요. 내가 여기 와보니까 여기 분들 있지. 대체로 내가 본 견지에서 보면 요만한 땅떼기도 어찌돼서 침범당하면 용납을 안 하더라고. 근데 내가 사정 듣고 보니 그럼 하세요. 내가 거기다 감자 박아 먹을 것도 아니고 옥수수 박아 먹을 땅도 아닌데 하세요. 그 양보를 해서 했거든 공사. 뚫어놓고 또 뚫어놓고 해서 이거 그다음에 관 깔고 하는 거 40일 걸렸어. 요 조그만 공사. 자기네 차에서 우리 집이 마당으로 차도 못 들어오고 차를 저기다 세워놓고 아니면 남이 마당에다 세워놓고 얼마나 불편한지 점잖게 얘기했거든. 아 이거 좀 빨리 좀 해주시오. 우리 초등학교 손녀가 둘이나 있다고 오다 가다 이거 잘못되면 어떻게 되겠나. 밤이라도. 아 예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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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안 해줘. 그게 40일이 넘었거든. 아 나 또 공이 열리대. 전화했거든. 처음엔 시댁에서 아, 예, 예, 그대로 알려줄게요. 그냥 이러고 말아. 여기, 우리 여기 동주민센터에서도 그렇고, 군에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우리 사위가 이걸 알았거든. 사위가 얼마나 떴다갔는지 그날도 다 달려왔어. 공사 지시하는 사람도 그렇고, 공사하는 사장도. 너 그러다가 너 불이익 안 당하니? 그랬거든. 우리 사위 뭐 없다는 거야. 여자들이라고 지금 우습게 보고 이렇게 나왔다는 거야. 그래서 해결이 됐거든. 자반은 안 가더라고, 대한민국은.
그 사우도, 어?
응, 응,
그게 타당하니까 그 법에 저촉이 안 되고 그러니까 주민으로서, 여기 국민으로서 권리를 찾았을 뿐이지 군청이라는 게 왜 있어요?
응, 응.
어? 다 주민을 위해서 있는 거고 주민의 불편 사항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군청이 국민들 세금 받아먹고 있는 게 아니요.
근데 난 그렇다는 거 뻔히 아는데 거기다 그렇게 소리치면 막 하는 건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사정만 계속 하다 나니까
그건 자기, 아, 거기 성격상 문제지.
성격상 문제가
<laughs> 그 품성상 문제. 나는 못 참어.
아, 우리 싸움 못 참더라고.
예.
즉각 해결해줬는데 내가 이거 쭉 보면서 북한에서 내가 이런 일을 당했다면 이게 어떻게 될까? 그건 뭐 똑똑거리지도 못하잖아.
북한에서 그랬다가 3대 멸적하려고 그 북한에서 항의하면 그 김일성한테 항의하는 거로 되잖아.
근데 사실 합법적으로 법이라든가 일반 상식에 볼 때는 그런 일이 있다면, 그와 유사한 일들이 있다면
만약에 그 북한에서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없지. 체제상.
하긴 내 땅이 아니고 내 게 아니니까.
제 소유가 없잖아요.
자기 소유가 없으니까.
없으니까 자기 소유권을 주장을 못 한단 말이야.
응. 아, 맞아, 맞아. 아무리 내 집 마당을 뚫어놔도
그럼, 그거 내 땅이 아니잖아.
맞지, 맞지.
내 땅이 아니고 다 국가 소유이기 때문에 그걸 항의할 수 있는 조건이 안 되는 거예요.
응, 응. 근데 또 항의할 수 있는 조건이 안 되지만은 법적으로 또 인민 생활을 뭐 어떻게 어떻게 잘 돌봐주고 책임지고 하라는 또 그 교시라는 것도 있는데 이게 어떻게 상충되는지 이런 문제 제기하면 잡혀가지.
그래. 아, 중국 공산당도 잡아가.
중국 공산당도.
고로 항의하면 잡아가. 공산당을 반대하면 무조건 잡아가.
그래서 북한에 있을 땐 너무 견디다 못해 신소편지 쓰잖아.
예. 예, 신소편지.
신소편 잘못 써도 없어져.
그 당 정책하고 그 저 뭐야, 이 대백했고 이 새끼 이거 당 정책 비난하는 소리다. 그 판단되면 잡아가는 거지.
항의하는 건 둘째치고 정말 불편해서 못 살겠으니 이렇게 해주셔. 그거 써도 정말 경중에 따라서는 잡혀가거든.
그래. 그 신서편에서 함부로 하는 게 아니요. 그것도 북한에서는 그 공산당 체제는 다 그 같은 거요.
그러니까 이렇게든 저렇게든 어떤 주장을 해도 김일성 족속의 그 어떤 권위와 위신 정책에 위배되는 걸로 되잖아, 북한에서는.
응. 그래. 그 김일성한테 항의하는 걸로 되기 때문에 그 북한에서 용납이 안 되지.
응, 응. 아, 그렇게 해서 추방당하고 뭐 이렇게 추방은 그건 경하지.
추방은 그건 약과지. 그건 약과고 아예 온 가족 3대를 멸절시키는데 항의는 둘째치고 말을 잘못하고 말이 뭐 어떻게 보면 그거는 응당히 나올 수 있는 말인데도 아니 이거 김일성 이거 혹 나왔다 그래서 더 뭘 먹어서 혹 나왔대요.
응. 응.
이 선에서 잡아가는데 아니 참나 이거.
그건 잡혀갈 만하지. 수령님이 혹이 나오셔서 마음이 심히 아픕니다. 이렇게 말해도 잡아갈걸?
글쎄, <laughs> 신이니까.
수령형이 신체는 성물이니까 혹이 있든 없든 있다 있는 걸 보지 말라는 소리나 같으니까.
응. 그 늙어 죽을 때까지 그러면 혹을 못 없앴거든.
응.
근데 북한 새끼들이 뭐 김일성 그 소리 그 민심이 올라가니까 편집해갖고 그 김일성 혹을 다 없애버렸잖아.
응. 사진 나오는 거.
그거 사진 나오는 거. 처음엔 뭘 모르고 그 70년대 초반만 해도 이거 70년대 중반만 해도 이거 혹 나오는 걸 그대로
응. 아, 70년대 초만 해도 혹 나온 거 있었지.
혹 나온 거 다 그대로 방영했어요. 기록 영화. 근데 그 말이 그 사람들이 많이 나오니까 저거 뭘 처먹어서
아, 혹 나오는가? 이래 놓으니까.
그런 놈들 다 잡아갔잖아, 그거.
그러면 중국 공산당, 우린 비교할 게, 북한하고 비교할 나라는 세상에 없으니까 얼추 비교한다면 중국하고 좀 매치가 될 수도 있는데, 중국 공산당도 이렇게 말하자면 이 별치 않는 문제, 이 공산당 욕하면 잡아간다.
예, 예, 예. 중국 예, 예, 예. 그렇지 않은 문제지, 사실. 그걸,
그거하고 기타 생활의 불편에 대해서 항의하는 것도 잡아가나?
어, 그럼 저거 잡아가.
중국도?
이제 체제를 얘기할 때는 북한은 1인 독재 체제고,
응. 1인 절대 독재지.
1인 절대 독재 체제고, 중국은 집단 지도 독재란 말이야.
응.
그런 체제이기 때문에 북한은 1인 절대 그 권력 독재이기 때문에 항의하게 되면 그 김정일을 요구하는 거란 말이야.
그렇지.
응.
그놈의 당정책, 그놈이 내놓은 걸 따라서 하니까. 응.
그건 1인 절대 권력 그 독재 아니야. 근데 중국은 집단 지도체이기 때문에 공산당을 이렇게 욕을 하면, 항의를 하면 그 집단 지도체라는 게 공산당 전체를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응. 응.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이거 애매모호하단 말이야. 누구를 겨냥해서 한 것도 아니고 집단을 그거 한 거니까 잡아가긴 잡아가는데 북한에서처럼 뭐 그거 뭐 3대 멸족시키고 그렇지는 않지.
응, 응, 응. 어, 저, 가면 중국에서는 막 항의했다가도 웬만한 죄가 없으면 이 양반이 너여 나오는가?
아니 그래도 그 경중에 따라서 그 뭐 며칠 동안 가둬놨다가 가서 뭐 좀 교육받다가 나온 놈 있고 한 1년 뒤역살이 해놓은 놈 있고 뭐 3년짜리 있고 그래요.
응. 감금. 응. 응.
이제 내가 신뢰를 어떻게 두냐면
응.
내가 중국에서 6년 살았잖아요.
응.
그러니까 뭐 내가 1년 걸 했다 했잖아.
응. 인력거, 인력거.
6년 동안 했으니까 별의별 사람들 다 만나잖아.
응.
근데 한 번 딱 시청 앞을 지나가는데 사람이 대략 한 50명 될까서 시청 앞에서 뭐 대난 말로 뭐 누구 나오라 뭐
응.
이게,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아파트를 분양을 했는데, 아파트를 분양했는데 부실공사했다고야.
<laughs>
중국은 솔직히 말해서 뭐 다 민간기업이라도 다 국가가 통제를 해요. 그 말이 민간기업이 다 국영기업이요.
예. 아, 그래, 별로 오래전에.
중국도 아마 집을 산다 해도 그 완전 제 거가 아니야.
예.
50년 사용 승인을 준 거예요. 50년 동안.
맞아, 맞아, 맞아. 아, 근데 그 말 들은 기억이 나.
그게 제 집이 아니에요.
돈 주고 샀어도.
돈 주고 사서 그 50년 동안 그 자기 사용 승인을 받은 게 이 집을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받은 거예요.
응. 응, 응.
그 50년 지나면 어떻게 될지 몰라 그거.
그럼 중국에 가서 땅 집 산다는 건 좀 웃기네.
땅도 그렇고 뭐 이거 집도 그렇고 부동산도 그렇고, 어?
응.
부동산은 뭐 20년으로 내가 알고 있어. 20년 동안 사용 승인을 받은 거고, 집도 내가 산다 해도 그거 완전 제 거가 아니야.
응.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남의 나라에 가서 자꾸 집 사구나.
그럼 그게 중국은 재산세라는 게 없어요.
응. 아, 재산세라는 게
부동까지 이거 개혁 개방한 지가 지금
응. 응.
78년도부터니까 지금 몇 년 됐어?
88, 98, 2008, 2018.
예.
이제 40년 넘었지.
근데 지금 이게 농민들한테 이거 자동으로 이게 갱신되거든?
자동으로 갱신한다.
근데 집은 50년 되게 되면 어떻게 될지 또 몰라, 이거.
그거 항의하려 갔다.
갔어.
응.
가서 저 누구 나오라. 이거 뭐, 근데 거기 중국의 기업소에는 공산당 체제는 다 같지만 행정 간부하고 당 간부가 따로 있어요.
음. 예, 그렇지.
거기 뭐, 당외 수지라 그래.
정치 간부하고 행정 간부가.
그 당, 서기.
서기를.
그리고 중국말로 하면 당외 수지.
응. 응.
이런데, 이놈을 불러다가, 이놈 나오라, 고구, 이런 너네 이거 부실공사에서 사람들한테 피해주고 돈 손해배상 내라고 한다고야.
응, 응. 응, 응, 응.
그러니까 경찰이 쫙 나와서 그걸 다 잡아갔어.
아이고.
그 주모잔 뭐 3년인가 4년인가 형 먹고.
중국 같은 데는 배상금이 아예 없지.
저 말이 그 민간기업이 다 국영기업과 같은 거예요.
근데 우리 정말 자유국가인 우리 대한민국에는 부실공사하면 경찰이 항의하는 사람을 잡아다가 조사하는 게 아니라 부실공사 대상을 조사하잖아.
그럼 그 부실공사는 업체를 그러면 그 우두머리를 잡아다가 아니 조사를 하잖아.
응, 그다음에 근데 북한에 있을 때는 우리가 아무리 내 집 마당에다 국가 우물을 뚫던 그 정말 거의 다리 누가 하나도 하긴 우리가 그 북한에서 살면서 그런 일과 관련해서 북한 어떤 관계기관하고 계약서도 없잖아.
다리를 거기다 집을 걸고 다리를 지나가도 말을 못하지. 그거 다 국가 건데. 계약서 무슨 계약서? 그거 다 국가 건데 무슨 뭐 개인 거 있어야 그 계약을 하지?
주택 사용증 하나밖에 없거든.
그래. 그래.
그게 입사증 몇 년부터 몇 년까지 여기서 산다는 계약도 하나도 없고 기껏 보여준다는 게 입사증 하나.
입사증, 입사증. 네. 응. 그지? 입사증 하나. 그지?
지금 김정은이가 저 보통강 거기에 무슨 다락식 무슨 고급주택 건설을 한다고 떠들어대고 있거든. 야, 내 그거 보고 우리 그 다 겪었거든. 그 주변에 있던 집은 좀 더 저란 집은 다 싹쓸이 철거시켰을 거요. 그 집 재놓고 또 다른 놈한테 선물 줘. 그 집에서 철거해서 너 내보낸 사람들한테 집을 안 주더라고. 이게 북한이요.
공산 집단 체제건 뭐 1인 독재 체제건 그 근본상 뿌리는 똑같은 거기 때문에 지구상에서 공산 체제는 없어져야 돼요.
그 맞아.
자유민주주의 시민들이 그거는 알아야 됩니다. 절대 공산 독재는 절대 우리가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 저기 우리 양 선생님 말 들어보면 북한 노동당에 비하면 중국 공산당은 그래도 선상이네.
그런 선생이지.
선생이네.
그리고 주모자를 한 50명 나와서 시청 앞에 가서 항의를 하고 그러니까 경찰이 거기서 와락 쓸어 나와서 다 잡아갔거든.
응. 응. 응.
근데 그 며칠 가둬놨다 놔주고 주모자는 여기 한국식으로 말하면 국가보안법에 걸어서 이거 보내는 거지.
응. 북한 같으면 싸구리 다 잡아가면서
그걸 싸그리 싸그리 가족처럼 다 싸그리.
가족까지 다 잡. 북한은 입사증 하나 주면 이 사람이 이 집에서 언제까지 살라는 어떤 담보도 안 주잖아.
응?
근데 중국은 그래도 그게 돈 내고 산 기간인가? 그러면 중국은 50년 동안 내 거다.
50년 동안 내 거요.
사고 팔고 할 수 있나?
부동산은 50년 동안 내 거기 때문에 뭐 이거 사고 팔고 하지.
응. 응.
50년 후간에는.
50년 어간에는
50년 지난다면 다시 어떻게 법이 또 달라질지는 것도 몰라.
재갱신하겠구만 계약을. 그 뭐 전세구만.
응?
돈 내고 전세 들어가는 제도 비틀으만 그러구만.
그러니까 말하자면 50년 동안 사형 승인해 준 거예요.
사형승인.
승인.
아, 그 1년도 몇 달도 사형 승인이 없는 북한의 입사증에 비해보면 중국은 그거는 법적으로 담보되겠지?
그래. 그래, 50년 동안은 제 거지.
야, 같은 공산당이라도 중국 공산당은 진짜
그래서 50년 앞선 거로 봐야지. <laughs>
신문지에서 보면 50년 앞선 걸로 보면, 야, 북한 주민들 얼마나 불쌍해.
50년 앞선 거지.
제 등짐으로 진 집도 국가에서부터 승인받고 받아갖고 언제부터 언제까지 살란 말이 하나도 없고, 오늘 입사증 받고 들어가서 내일 김정은이 지나가다 경치가 줬어. 여기다 뭘 지시험. 그날로 쫓겨나잖아.
그렇지.
내가 이번에 이 조그만 도로공사를 놓고 보면서 느낀 게, 나는 사실 북한에서부터 이렇게 살고 좀 그런 DNA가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아.
야, 막 못하겠더라고. 근데 우리 싸우는 무자비하더라고. 그래서 결국 우리 요구대로 됐어.
그 당연한 거지. 그 당연히 권리를 찾은 거지.
응, 빨리 해줬어.
그래서 이거 하나만 봐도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끝까지 옹호해야 됩니다.
응. 옹호하고 지키고.
우리 그 국민들이 사명이에요, 사명.
사명, 맞아. 대한민국에서 오래 살다 나면 이런 하나하나에 내 권리가 있었구나. 거기에 감사하게 되고 놀라게도 되고.
국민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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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서 국가를 이루는 게 국가인데, 국민들이 권리를 못 찾으면 그 국가요?
맞아, 맞아. 그리고 대한민국은 국민이 권리고, 북한은 수령이 권리고, 김족속 권리고, 중국은 공산당이 권리구만.
응. 응. 그럼.
이렇게 결론 내리면 되겠네.
공산 무리들이 권력이요.
<laughs>
중국은 공산 무리 권력이고, 뭐 북한은 김정은의 권력이고, 대한민국은 국민의 권력이란 말이야.
북한은. 우리 대한민국은 이렇게 작은 사실 하나 가지고 이렇게 해석해 보네요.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 정말 좋습니다.
위대한 국민이 저 위대한 대통령도 낳고, 위대한 그 선구자도 낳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지. 다 그래, 맞아, 맞아. 예, 이 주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